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우리 지역 우정장안 소식을 좀 전해드리려고 조금 조암시장 쪽으로 좀 나가고 있습니다. 네, 여기는 우정읍사무소가 있는 그 로타리고요. 네, 이렇게 여기가 읍사무소 가는 길이고, 네, 이렇게 보겠습니다. 네, 세월이 좀 거듭 말씀드리지만 빠르네요. 벌써 5월달이고, 네, 올해도 벌써 이제, 네, 우리 지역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특이하게 뭐 변화되는 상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대규모 같은 건 없고요. 지금 하고 있는 현장은 저 맞은편으로 보이는 아파트 옆으로 지금 보이시는 곳이 스위트 M이라고 이제 아파트, 이제 타워 크레인 올라가 있죠. 이렇게 저 아파트 공사 현장이고요. 그리고 나머지 뭐 요 도로는 이제 좀 있으면 이제 포장공사 정비사업 좀 한다고 해야 될 것 같고요. 오늘은 좀 시내 쪽에 어떤 변동사항이 있는지 좀 체크해 보러 나가고 있습니다. 맞은편이 스위트 M 모델하우스인데요. 이렇게 지금 앞에 뭐라 그러죠? 천막까지 쳐놓고 이렇게 좀 진행을 하고 있고, 네. 여기가 이제 우리 지역이 있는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조암시장 도로거든요. 저 맞은편이 시장 골목이고, 오른쪽이 농협이라든가 이런 좀 시설이 있는 부분이고요.
오늘은 좌회전으로 해서 월드마트 신축공사가 어느 정도까지 진행이 됐는지 좀 보고, 그 다음에 어은리 뭐 이쪽으로 좀 가봐서 좀 변동사항이 있는지 한번 더 체크해 보겠습니다. 저기 보면은 현수막에 장안 남산 체육공원 활성화 참여자 모집 저런 게 있네요. 제가 그전에도 장안면에 있는 장안 남산 체육공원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얘기를 했는데 한번 저기도 관심 있게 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는 이제 버스 터미널이고, 아니 택시 터미널이고, 이쪽이 이제 버스 터미널이 있던 건데 폐쇄됐고요. 아직까지도 뭐 다른 사용자나 이런 부분들을 지금 구하지 못한 상태고, 그 맞은편이 지금 월드마트가 있는 곳이고, 그 맞은편으로 해서 지금 버스 때문에 안 보이나? 이렇게 크게 새롭게 지금 거의 다 공사가 마무리된 것 같아 보입니다. 네, 이렇게 또 주변으로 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여기도 또 신축으로 빌라, 원룸인가요? 빌라인가요? 네, 짓고 있고요. 그 맞은편에도 신축 건물이 지금 짓고 있는 것 같은데, 이쪽으로 해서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네, 쭉 더 가보겠습니다. 네, 저기 농협 하나로마트고요. 네, 신호 바뀌기 전에 쭉 가보겠습니다. 다이소, 요즘에 이 다이소 가는 재미에 푹 빠졌습니다. 네, 그리고 요 라인이고, 저렇게 간판을 놓으면은 신호등이 이쪽에서는 잘 안 보이네요.
네, 이제 조암 택지지구인데요. 택지지구도 안에 그렇게 별 변동사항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없고요. 좀 특이하다 그러면 이제 외국인 음식점도 이제 들어와 있다라는 부분들. 그전에는 시장 골목이라든가 저 사곡사거리 주변으로 해서 주로 좀 많이 있었는데 지금 많이 들어와 있고요. 이쪽은 조암지구고, 여기 좀 바뀌었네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식당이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쪽으로도 여기 택지지구 아니고요. 여기도 그렇게 큰 변화는 없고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.
네, 맞은편에 이제 한라비발디 아파트고요. 네, 우측으로 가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요즘 많은 분들이 특히 이제 구독하시는 제 유튜브 구독하시는 분들이나 동종업계 계신 분들, 그리고 제가 다른 업종이나 다른 일도 많이 하니까 궁금해서 뭐 하냐고, 어떻게 하면 되냐고 물어보시는데요. 저는 이렇게 좀 비수기나 안 될 때는 좀 공부를 합니다. 다른 공부를 좀 많이 하고요. 그 다음에 앞으로 어떤 걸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한 공부도 좀 많이 하고요. 그렇게 찾아서 좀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안 된다고 그냥 뭐 왜 안 되지 막 이렇게 좀 고민하는 것보다는 뭐 다른 게 뭐가 있을까, 뭘 하면 좋을까, 이런 부분들로 찾아서 조금 진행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본인들이 지금 진행하고 있는 상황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개인적으로 체크를 좀 많이 하고요. 제가 지금 방향을 잘못 잡고 있는지 아니면 뭐 시장 분석을 잘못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확인하려고, 이렇게 현장을 좀 많이 다니고, 요즘에는 우리 지역 물건에 대한 분석도 좀 많이 하지만 이제 타 지역, 좀 많이 가고 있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그런 업무에 대한 부분들을 좀 많이 하고요. 네. 어미 쪽이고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여기도 미장원이 건물에 하나 들어와 있고, 명륜 진사갈비가 들어와 있네, 우리 지역에도. 이런 식으로 지금 영상에서 제가 담고 있는 부분들은 지역의 변화, 신축이라든가 공장, 뭐 상가 여러 가지에 들어 올라가는 부분이나 진행되는 부분들, 그 다음에 또 하나 체크해 드리는 게 업종들 체크하죠. 상가, 가게들, 업종들. 그런 부분들이 바뀐 부분들, 이런 것들 체크하고요. 요거는 기존에 있던 데고요. 변화 없고요. 이쪽은 여기도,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얘가 무슨 닭집이었는데 이제 곰탕집으로 바뀐 거 하나, 바뀌었고요. 그리고 뒤에 임야가 지금, 벌목된 상태로 지금 있고요. 네. 요 옆에도 민물장어 이거 하나 새로 생겼네요. 국대 숯불 민물장어 집도, 새로 오픈했고요. 네. 여기 상가 하나 들어선 거는 이제 또 임대한다고 또 나와 있고, 또 좀 있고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네. 네, 여기도 좀 리모델링 좀 깨끗이 한 것 같네요.
예, 이렇게 오늘 우정 조암 쪽 새로 어떻게 지금 변화가 되고 있고 진행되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말씀드렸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